안녕하십니까. 대전 세종 충남뉴스입니다. 국내 최초로 구석기 유적이 출토된 공주 석장리 일원을 구석기 특구로 지정하는 안이 추진됩니다. 그동안 백제 역사도시로만 알려졌던 공주시가 선사 문화도시로 발돋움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서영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1964년 공주 금강변에서 우리 상고사를 바꿔놓는 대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수십만 년 잠들어 있던 한반도의 구석기 유물과 유적이 처음으로 세상에 드러난 것입니다. 주먹도끼 등 각종 석기류와 집터가 방금 만든 것처럼 선명했습니다. 이 발굴을 계기로 1974년부터 우리 국사교과서에 구석기 시대가 기술되기 시작했습니다. 고조선으로 인식됐던 역사의 출발점이 바뀐 것입니다. 공주시는 이런 석장리를 알리기 위해 박물관을 만들고 축제도 열고 있지만 활성화가 잘 되지 않자 세계 구석기 공원 건설이란 카드를 꺼냈습니다. 박물관 인근 3만 2천여 제곱미터에 2027년까지 구석기 문화와 연계한 관광 휴양시설을 짓기로 했습니다.
기존의 박물관은 교육 중심이었지만 여기는 관광, 휴양, 체험의 기능을 추가해서 사람들을 좀 더 많이 오게끔 하려는 겁니다.
여기에다 구석기 유적지를 확실히 각인시키기 위해 국내 최초의 구석기 특구 지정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구가 되면 규제가 완화돼 세계 구석기 공원 사업도 탄력을 받게 돼 일석이조입니다.
특구 신청은 올해 11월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중소기업 벤처부에서도 또 검토하는 기간이 필요해서 승인은 내년 하반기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관광 활성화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공주시가 백제 역사 도시로서뿐 아니라 선사 문화도시 브랜드로 새로운 도약에 나서고 있습니다. KBS 뉴스 서영준입니다.
대전시가 집중호우 시 침수 피해가 반복되는 대동천 일대 정비 사업을 추진합니다. 대전시는 행정안전부 자연재해 위험 개선 사업을 통해 국비를 포함해 410억 원을 확보하고 대동천 일대의 하도 준설과 교량 신설, 친수시설 설치 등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대전시는 주민 의견을 반영해 오는 11월까지 설계를 마무리하고 내년에 공사를 시작해 2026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프로야구 한화이글스가 리그 9연승 달성에 실패했습니다. 어제 18년 만에 8연승에 성공한 한화는 오늘 대구에서 열린 삼성라이온즈와의 주말 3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후반까지 이어진 접전 끝에 2대1로 패했습니다. 리그 8위를 기록 중인 한화는 모레부터 대전에서 롯데와의 3연전을 치르며 중위권 도약에 나섭니다.
여름방학을 맞아 대전 지역 학교 11곳에서 석면이 제거되지만 상당수가 부분 철거 공사에 그치고 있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에 따르면 이번 여름방학 동안 초등학교 9곳과 중학교와 고등학교 각각 1곳 등 11곳에서 석면 제거 공사가 진행되는데 전면 철거는 4곳에 그치고 나머지는 공사기간 부족 등의 이유로 동이나 층별로 부분 철거가 진행돼 학교 구성원들의 석면 노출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대전에는 석면이 남아있는 학교가 전체 학교의 절반가량인 147곳으로 51.9%인 충남 다음으로 전국에서 높은 수준입니다. 세종시가 상가 활성화를 위해 동지역의 전면 공지 개선 시범구역을 확대합니다. 전면 공지는 지구 단위 계획에서 건축선 등의 지정으로 전면 도로 경계선과 그에 면한 건축물의 외벽선 사이에 확보된 대지안 공지를 말합니다. 지금까지 대전이었습니다.